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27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터키의 수도 앙카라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스탄불 방향으로다가 쭉 진행하게 됩니다. 현재 이곳은 비가 지금 아침부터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라시아 횡단팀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부나 이스탄불을 향해서 갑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 현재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노면이 흠뻑 젖은 상태에서 도로가 약간 미끄럽습니다. 지금 혼잡한 도심을 벗어나가지고 외곽쪽으로 진행하기 위해 가지고 조심스럽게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도착한 곳은 앙카라에 있는 한국공원입니다. 저 안쪽에 보면은 터키 한국전쟁 참전 기념탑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문 앞에는 터키 국기와 태극기가 문 앞에 여기저기 이렇게 장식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좀 시간이 아니 오픈 시간이 안 돼가지고 우리는 문 앞에서 이렇게 기념 촬영만 하고서 묵념을 드리고 그리고서 떠납니다. 터키 국기입니다. 바로 또 옆에 좌측에는 태극기가 이렇게 선명하게 있습니다. 오늘 앙카라 지역에는 아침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내려가지고 도로가 질복해가지고 흙탕물을 맞으면서 지금 옷을 다 적셔가지고 왔는데 여기 오니까 또 해가 납니다. 해가 나가지고 비옷을 벗으니까 옷을 버리고 비옷을 입으면은 덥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멧돼가 몰려온다. 자, 라이딩 1시간 만에 우리는 한적한 외곽도로로 나왔습니다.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길은 한적한 시골길을 따라 가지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멀리 보면은 이 광활한 벌판이 보이고, 벌판을 따라 가지고 해발 1100에서 1200 사이를 오르내리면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입니다. 어디까지 가십니까? 이 외딴 산 중에서 한국인 마라톤 선수를 만났습니다. 자, 우리는 저쪽에 앞쪽에 보이는 저 산을 넘어가지고 지방도로를 타고서 한참 동안 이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지금 이제 큰 도로를 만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도로를 따라서 주행하게 됩니다. 현재 라이딩 거리 한 40km 정도 이동했습니다. 또 이제 중간 지점에 와가지고 또 점심 식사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현재 비는 오지 않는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또 언제 비가 올지 조금 불안한 기상입니다. 자, 식당 처마 끝으로다가 포도 넝쿨이 이렇게 울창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들어가 가지고 또 오늘 행복한 점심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샐러드, 토마토가 아주 색깔이 아주 빨간 게 예쁩니다.
오이가 떨어졌나 봐.
빵? 빵 맛은 어떨까요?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일단 맛을 봐야 알겠습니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나?
아,
고양이는 안 좋아하세요?
맛있어, 맛있어. 드셔보세요.
자, 주 메뉴 양고기가 나왔습니다. 양고기가 아주 푸짐하게 나온 것 같은데 바닥에다가 빵을 깔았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 라이딩이 시작됐습니다. 오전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던 빗방울이 오후 들어가지고 또 뚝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도로는 앙카라에서 이스탄불로 연결되는 D750번 도로입니다. 교통량이 크게 많지는 않지만은 길게 연결된 도로를 따라서 앞쪽에는 급경사 uphill 구간이 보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앞쪽으로 검은 구름이 지금 몰려와 가지고 강한 소나기가 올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앞쪽으로 검은 구름이 몰려와서 천둥 번개를 치더니만은 갑자기 소나기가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모두들 지금 비를 흠뻑 맞고 우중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한참 빗줄기가 내리는 가운데 비 맞은 생쥐처럼 완전히 온몸에서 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머리맡에서 요란한 천둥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비가 아마 흠뻑 더 내릴 모양입니다. 길게 이어진 uphill 구간을 통과해가지고 정상까지 이렇게 올라왔더니만은 이 주변에는 또 비가 살짝 그쳤습니다. 소나기를 아주 흠뻑 맞고서 한 4km 정도 이동했더니만은 이곳에 오니까 아주 땅이 또 바싹 말랐습니다. 이곳에는 비가 또 한 방울도 안 오고 아주 먼지가 퍽퍽 나고 있습니다. 아니, 어느 동네를 갔다 왔는데 전부 다 이렇게 <laughs> 가방하고 이렇게 다 버려가지고 오셨어요. 어디 비 오는 데 갔다 왔습니까? 어디 비 왔어요? 어디서?
아이고, 오는 길에 완전히 소나비를 맞아가지고 막 신발이고 막 흠뻑 다 젖었어요.
아, 거짓말 같은데 왜 바닥에 먼지가 퍽퍽 나는데 지금 비를 맞았다고 합니까?
그리고 이거 뭐 언제 왔는지 맑은 날.
와, 여기 대형차에 실린 이 긴 물체는 뭡니까? 항공기 날개 같습니다. 여기가 현재 해발 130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주변에는 또 이렇게 도로 구조가 해발 1000m에서 1300까지 오르내림이 심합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금 가장 높은 곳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멀리 앞쪽에 통신탑 바로 아래쪽에 키질카하맘, 참 이름도 어렵습니다. 키질카하맘, 그쪽 저 지역 도시 이름이 보입니다. 우리가 오늘 머물 곳은 키질카하맘 지역입니다. 자, 이제 키질카하맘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자그마한 소도시인데 또 이쪽에 또 들어오니까 자동차들 때문에 좀 혼잡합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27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은 터키의 수도 앙카라에서 출발해가지고 키질카하맘까지 78km 정도 이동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오면서 날씨가 궂어가지고 또 소나기를 아주 흠뻑 맞고서 우중 라이딩을 해가지고 왔는데 현재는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